많이 드시는 꿀이 음식 조합에 따라 혈관과 신장을 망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몸에 좋다고 믿고 먹던 꿀이 오히려 독이 되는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위험하죠. 그래서 오늘 꿀의 진짜 효능과 함께 절대 섞어 먹으면 안 되는 충격적인 조합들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꿀을 타서 드시는 분들 계시죠? 이게 단순히 맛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몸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 조합이라는 사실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특정 음식 조합이 영양소 흡수율을 최대 세 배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잘못된 조합은 오히려 독이 되어 신장 결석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꿀과 우유를 중심으로 최고의 궁합과 최악의 궁합을 정확하게 짚어드릴 텐데요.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식단을 바꾸고 싶어지실 겁니다. 먼저 꿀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꿀벌 한 마리가 평생 만드는 꿀의 양이 얼마나 될까요? 고작 티스푼 십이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천연 벌꿀 일 킬로그램을 얻으려면 꿀벌들이 오백칠십만 송이가 넘는 꽃을 방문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수고롭게 모은 꽃의 즙을 벌의 침샘 효소와 섞어 오랜 시간 숙성시켜야 비로소 완성된 꿀이 탄생합니다. 그 과정에서 꽃에 있던 비타민과 미네랄이 고스란히 보존되면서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들이 더욱 농축되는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꿀을 이궁이라는 이름의 약재로 사용해 왔는데요. 고대 의서를 보면 꿀이 기혈을 원활하게 하고 통증을 줄이며 신경을 안정시키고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꿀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야생화에서 채취한 자파꿀이 있고요. 둘째, 아카시아 나무에서 얻은 아카시아 꿀. 셋째, 밤나무 꽃에서 채취한 밤꿀이 대표적입니다. 자파꿀은 다양한 야생화가 섞여 만들어진 혼합물이라 보관 중에 일부가 단단하게 굳는 결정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품질 문제가 아니라는 점 기억하세요. 자파꿀은 위장을 따뜻하게 데워주면서 감기와 호흡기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카시아 꿀에는 철분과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죠. 그래서 혈관 질환이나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이고요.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서 신경통, 관절통 완화는 물론 피로 해소와 숙취 해소에도 좋습니다.
밤꿀은 밤꽃에서 채취한 꿀로 진한 갈색을 띠고 있어요. 단맛이 나지만 끝맛이 씁쓸한 게 특징인데요. 바로 이 쓴맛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으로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밤꿀의 가장 큰 장점은 항산화 작용이 모든 꿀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암 예방에 굉장히 효과적인 꿀이죠. 그렇다면 꿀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효능을 발휘할까요? 첫 번째 효능은 면역 시스템 강화입니다. 건강한 사람의 몸에서도 매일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성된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암에 걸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면역력 덕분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세포가 한 곳에 자리 잡고 증식하면서 결국 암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바이러스와 질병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면역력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뿐 아니라 각종 성인병에 쉽게 걸리고 사망 위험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면역력이 떨어지는 주된 원인은 불규칙한 식사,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입니다. 이런 원인이 아니더라도 오십 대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면역세포가 감소하면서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꿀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외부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면역세포를 키울 수 있어서 감기나 독감을 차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꿀에는 퀴노스넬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퀴누렌삼 성분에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항염 기능이 있어서 체내 악성 염증을 제거하고 면역세포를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특히 밤꿀에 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색이 진하고 쓴맛 때문에 선호도는 낮지만 약성이 뛰어나서 약으로 많이 찾는 꿀입니다. 하루에 한 스푼씩 자기 전에 꾸준히 드시면 매일 활력 넘치는 기력을 얻으실 수 있어요. 두 번째 효능은 피부 개선입니다. 꿀은 자연이 선물한 천연 보습제라 불릴 만큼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건조함을 예방하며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꿀에는 각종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며 주름과 탄력 저하를 방지해주는데요. 꿀을 과일이나 채소와 섞으면 천연팩이 완성됩니다. 피부 수분 보충을 원하시면 딸기를 갈아 꿀과 섞은 팩이 좋고요. 미백 효과를 원하신다면 오이나 감자를 갈아 꿀을 넣으면 좋습니다. 얼굴에 골고루 펴 바른 뒤 약 십오 분 후에 씻어내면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평소 피부가 거칠다면 세안 후 꿀을 얇게 펴 바른 뒤 오 분 후에 씻어내면 매끄러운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감기와 독감 예방입니다. 꿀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 이런 성분들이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 한 스푼씩 꾸준히 드시면 매일 비타민제를 먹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죠. 꿀에 들어있는 단순당 성분이 목을 부드럽게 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환절기마다 자주 기침하거나 목이 칼칼하게 아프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꿀을 한 스푼씩 드시면 기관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네 번째 효능은 피로 회복입니다. 꿀은 주로 포도당과 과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피로해지는 몸을 활력 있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죠. 다섯 번째 효능은 상처 회복입니다. 꿀에는 메틸글리옥살 같은 화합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상처를 감염으로부터 보호하고 세균 번식을 막으며 상처난 부위를 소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꿀에는 항염 효과까지 뛰어나서 상처 주변 염증을 완화하고 통증을 줄여줍니다. 여섯 번째 효능은 불면증 개선입니다. 꿀은 예로부터 숙면을 위해 민간요법에서 널리 사용되어 왔는데요. 꿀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수면을 돕고 불안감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숙면에 도움이 되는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서 먹으면 몸의 피로를 풀고 근육을 이완시켜주기 때문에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도와주죠. 이렇게 몸에 좋은 꿀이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로 꿀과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은 바로 콩으로 만든 식품들입니다. 꿀은 두부나 두유 같은 콩 제품과 함께 먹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는데요. 두부나 두유에는 높은 단백질 함량이 들어있고 꿀에는 당분과 유기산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단백질과 유기산이 결합하면 두 성분이 응고되어 뭉쳐지면서 몸속에서 흡수되지 않고 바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건강을 위해 먹었는데 모든 영양분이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결과가 되는 거죠. 콩은 찬 성질의 음식이고 꿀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기 때문에 같이 먹으면 찬 성질과 따뜻한 성질이 충돌해서 소화 불량이 생기고 갑자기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꿀과 최악의 궁합인 경우는 바로 감입니다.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탄닌 성분 때문에 감을 먹을 때 떫은 맛이 나게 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안 좋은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세포 노화를 막아 노폐물이 쌓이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하죠. 이렇게 몸에 좋은 탄닌 성분이라도 꿀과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꿀에 들어있는 철분 성분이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과 만나면 탄닌산철이라는 침전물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탄닌산철 침전물이 소화기관에서 철분을 흡수하는 데 방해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감은 꿀과 같이 먹지 말고 시간차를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꿀과 최악의 궁합인 경우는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유화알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꿀과 함께 몸속에 들어오면 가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소화를 방해해서 속이 거북하고 복부 팽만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꿀의 영양분과 양파의 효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고 오히려 몸을 안 좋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꿀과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최고의 식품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식품은 바로 마늘입니다. 우리나라 질병 중에서 사망률이 가장 높은 질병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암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암 발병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 특효약이 바로 마늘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이 몸에 좋다는 것은 알지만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마늘은 암 중에서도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마늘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항암 작용을 해서 몸속 발암 물질을 해독하고 암 증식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는데요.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균 성분이 면역력을 강화하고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죠. 꿀은 천연 항균제로 바이러스의 성장을 억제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이 극대화되어 감기나 독감에 걸릴 확률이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마늘과 꿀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요. 마늘의 항산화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꿀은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 같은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서 염증을 제거해 줍니다. 꿀은 천연 당분이 풍부해서 하루 종일 움직여도 지치지 않게 해주고 마늘은 체내 비타민 흡수율을 높여서 피로 회복에도 너무 좋은데요. 특히 마늘 속 알리신이 비타민 비와 결합해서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꿀과 함께 섭취하면 피로 회복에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힘든 일을 자주 해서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하루 한 스푼씩 자기 전에 꾸준히 드시면 기침과 가래도 사라져서 기관지 건강에 좋고 다음날 아침에도 피곤함이 사라지는 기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기관지와 기력 보충에 좋은 꿀마늘을 맛있게 먹 맛있게 먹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껍질을 벗긴 마늘을 깨끗한 물에 씻어서 찜기에 넓게 펼쳐 담아줍니다.
마늘을 찜기에 올려서 약 십 분 정도 쪄주시고요. 찐 마늘을 꺼내서 키친타월에 넓게 펴서 식혀줍니다. 그 다음 유리병에 담아서 꿀을 유리병이 거의 가득 찰 정도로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바로 꺼내서 먹어도 좋지만 일주일 정도 숙성시켜서 드시면 맛과 효능이 두 배가 되는데요. 하루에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최고의 식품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병든 사람을 회복시키거나 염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한약에 꼭 넣는 재료로 사용될 만큼 몸이 허약해서 손발이 차가운 사람에게는 약처럼 사용되어 왔는데요. 생강에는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진저롤 성분은 항염 효과와 항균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일교차가 큰 날씨처럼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울 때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와 독감을 조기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체내 백혈구의 활동을 촉진하여 외부 바이러스와 싸우는 힘을 높여주는데요. 생강을 섭취한 사람들은 면역력 관련 지표가 증가했고 감기 회복 속도도 더 빨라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체온을 높여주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추운 날씨에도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생강 자체로만 먹기에는 쓴맛과 매운맛 때문에 쉽게 먹지 못하는데요. 이럴 때 꿀을 한 스푼 타서 먹으면 쓴맛과 매운맛이 중화되어 건강도 두 배가 되고 맛도 두 배가 되는 훌륭한 식품으로 변합니다. 환절기나 겨울철에는 목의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생강을 생강꿀차로 섭취하게 되면 생강의 풍부한 항염 성분과 꿀의 항균 성분이 결합하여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기침이나 가래 같은 기관지 염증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생강을 잘 씻어서 껍질을 벗긴 후 얇게 잘라서 티포트에 넣고 끓인 다음 잘 우려낸 생강차에 꿀 한 스푼 넣어서 먹으면 손발 냉증이 사라지고 몸속 체온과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건강과 기력 보충에 최고입니다. 아침 식사 후에 한 잔 마시고 저녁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면 최고입니다. 세 번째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최고의 식품은 바로 배입니다. 꿀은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배에도 비타민씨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같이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먹게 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요.
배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역할을 하고 꿀은 기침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합니다. 환절기에 꿀과 배를 같이 먹으면 감기나 독감 예방에 좋은데요. 특히 기침이나 가래가 심하신 분들이나 자주 목이 칼칼하신 분들이 꿀배를 먹으면 기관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꿀배 만드는 방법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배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 껍질을 벗기고 반으로 자릅니다. 자른 다음 씨를 다 제거하고요. 배 속을 파내어 그릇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릇 모양의 배를 찜기에 넣고 약한 불로 삼십 분 정도 찌면 완성입니다. 이제 배를 꺼내서 꿀을 같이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요. 배가 없다면 단호박을 대신해도 좋습니다. 네 번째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최고의 식품은 바로 우유입니다. 가끔씩 우유에 꿀을 타서 드시는 경우 있으실 텐데요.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수면을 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유를 자주 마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여기에 꿀을 같이 드시게 되면 꿀의 따뜻한 성질이 우유의 트립토판 흡수를 원활하게 도와줘서 불면증을 없애주고 깊은 수면에 잠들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다음날 아침이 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개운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꿀이라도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세 살 미만의 아기에게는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꿀에는 보툴리누스균이 있을 수 있어서 아기에게 심각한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이거나 당뇨병을 이미 앓고 있는 분들은 꿀에 자연적 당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섭취량을 한두 스푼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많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일반인 역시 꿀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혈당 스파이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하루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좋은 꿀이라도 설탕물이 들어간 꿀이 아닌 순수한 천연벌꿀을 골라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천연벌꿀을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꿀은 크게 보면 천연벌꿀과 사양벌꿀로 나뉘는데요. 사양벌꿀은 말 그대로 인위적으로 설탕물을 먹여서 키운 벌을 통해 꿀을 말합니다. 꿀병 뒷면에 붙어있는 라벨지를 확인하면 되는데요. 큰 글씨로 탄소동위원 소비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는 쉽게 말해서 꽃에서 나는 천연꿀의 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탄소 동위원 소비가 낮을수록 좋은 꿀인데 최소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이하면 천연꿀입니다. 결국 좋은 꿀을 선택하려면 꿀병 뒷면 라벨지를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우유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유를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몸 안에 결석이 생겨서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우유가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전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음료가 바로 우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유에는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단백질과 뼈와 치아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칼슘이 풍부하고 비타민 에이, 비타민 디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고 기력을 보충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린아이부터 노년층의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모든 연령대에서 사랑받는 음료가 바로 우유입니다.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우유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우유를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우유가 뼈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우유 한 잔에는 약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서 한국인 성인의 하루 권장량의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를 충족시켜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유가 칼슘이 많다라는 것이 아니라 칼슘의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우유에 함유된 카제인과 비타민 디는 칼슘의 체내 흡수를 극대화시켜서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칼슘 흡수율은 브로콜리에 비해 우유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데요. 연구에 따르면 매일 두 잔 이상 섭취한 여성의 경우 골다공증 발병 위험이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우유 속에 함유된 글루타티온 성분은 체내에서 생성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데요. 이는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서 뇌신경의 손상을 막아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우유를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에는 매일 우유 한 잔을 마시면 대장암 발병 위험을 십분의 일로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이 대장암 위험을 십팔 퍼센트 정도 줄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칼슘이 대장 속에 담즙산과 유리지방산에 붙어서 대장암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는데요. 하루에 한 잔씩 우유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우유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유와 절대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은 설탕입니다. 우유에 직접 설탕을 타서 마시는 분들은 잘 없지만 커피에 우유를 넣어 만든 카페라떼를 달달하게 먹기 위해서 설탕이나 시럽을 넣어서 마시거나 또 우유와 함께 간식으로 설탕이 들어간 초콜릿이나 빵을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모든 행위가 결국 우유와 설탕을 같이 먹는 행위인데 이렇게 먹으면 건강은커녕 몸이 망가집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 백해무익한 해로운 식품으로 우유와 같이 먹으면 근육을 잡아주고 뼈의 밀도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칼슘 흡수율을 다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유 속에는 유당이란 당분이 있는데요. 이 유당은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우유는 혈당 지수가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설탕과 같이 먹게 되면 우유의 영양분이 다 흡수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게 만들면서 달콤함의 중독성까지 일으키기 때문에 쉽게 살이 쪄서 비만이나 당뇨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유를 먹을 때는 설탕이 들어간 음식보다는 견과류와 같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우유를 이것과 같이 먹으면 보약보다 더 좋은 음식으로 탄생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현상 중 하나가 바로 면역력 저하와 불면증인데 특히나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가 심해지는 환절기에는 더욱 기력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럴 때 좋은 음식이 바로 우유와 꿀입니다. 꿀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고 우유에 함유된 트립토판은 뇌신경을 편안하게 하고 칼슘 성분은 근육 이완을 도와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데요. 평소에 기력이 약해졌거나 불면증이 있다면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꿀 한 스푼 넣어서 먹으면 불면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반대로 우유를 이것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몸에 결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우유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생마입니다. 특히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우유에 생마와 꿀을 넣어서 같이 갈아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유와 생마를 같이 먹게 되면 몸속에 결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생마 껍질을 손으로 만지고 나서 손이 간지러웠던 경험 없으신가요? 생마 껍질에는 수산칼슘이란 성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인데요. 생마 껍질을 제거하면 대부분 제거되기는 하지만 생마 자체에도 수산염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수산염이 우유에 풍부한 칼슘과 만나면 수산칼슘이란 뾰족한 결정체가 되어서 체내 배출이 잘 되지 않고 체내에 쌓이면서 근육통을 유발하거나 심한 경우 신장결석이나 요로결석으로 발전하기도 하는데요.
생마 외에도 비트나 시금치 역시 수산염이 많은 식품으로 우유와 같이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생마, 시금치, 그리고 비트 같은 수산염이 많은 음식을 드실 때는 꼭 두 시간 정도 시간차를 두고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우유를 이것과 함께 먹으면 염증과 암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우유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세 번째 음식은 바로 약입니다. 가끔씩 약을 복용하실 때 물 대신 우유와 같이 먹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약을 우유와 같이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약의 이름 뒤에 사이클린이라는 이름이 붙은 항생제를 우유와 같이 먹게 되면 우유 속의 칼슘 성분이 약 성분과 결합해서 혈액 내로 흡수가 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와 싸우는 항생제의 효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항생제를 복용하신다면 반드시 약을 복용하기 전후 두 시간은 우유를 비롯한 유제품 섭취를 자제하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가끔씩 우유가 골다공증에 좋다고 생각해서 우유를 관절약이나 골다공증 약과 함께 먹는 경우도 있는데요. 우유 역시 역시 골다공증 치료제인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약물 대사를 막아서 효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약과 영양제는 우유와 먹지 말고 꼭꼭 물과 드시기를 바랍니다. 주스와 같이 먹는 것은 괜찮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주스 역시 우유와 비슷하기 때문에 약이나 건강 보조 제품을 먹는 분들은 우유나 주스 대신 꼭 물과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반대로 우유를 이것과 같이 먹으면 보약보다 더 좋은 음식으로 탄생하는데요. 그 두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빨개지면 의사 얼굴은 파래진다는 속담에서 알 수 있듯이 토마토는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인데요. 특히 당분이 많지 않은 대신 수분 함량이 높아서 당뇨 환자에게 최고의 식품입니다. 우유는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 성분의 체내 흡수율을 도와줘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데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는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비타민 K가 풍부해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서로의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기 때문에 하루에 한 잔씩 우유와 토마토를 갈아서 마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꿀과 우유를 올바르게 섭취하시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